국가부도, 전염병. 전직 미 국방부 장관 캐스퍼 와인버거는 그의 저서 The Next War를 통해 이렇게 예측했습니다. 내전. 만약 대한민국이 멸망한다면 간첩과 주사파의 공작에 의한 내전에 의해서일 것이다. 저도 이 역사적 사실에 기반해 가상으로 한반도의 마지막 시나리오를 예고해 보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촛불 시위와 태극기 세력이 극렬하게 충돌을 일으키고 있다. 촛불 시위의 외침은 이와 같다. 윤석열 탄핵, 주한미군 철수, 평화협정, 종전협정, 연방제 통일. 태극기 세력의 외침은 이와 같다. 문재인, 이재명 구속, 주사파 척결, 자유통일. 고도로 훈련된 북한의 간첩들이 매년 북한으로 들어가고 있는 경찰복과 군복으로 위장하여 빌딩에 올라간다. 그리고 이들은 태극기 세력이 아닌 반대편의 촛불 시위 쪽을 향하여 사격을 실시한다. 촛불 시위에 앞장섰던 많은 사람들이 위장 간첩이 쏜 총알에 의하여 쓰러져 간다. 이성을 잃은 촛불 시위대는 경찰을 향해 달려들어 총을 빼앗고 경찰을 향해 난사하기 시작한다. 전국에 퍼져 있는 북한의 지하 조직은 좌경화된 국민들을 선동하여 전국에서 동시에 민중봉기를 일으킨다. 여기에 국내에 있는 중국인, 조선족 100만 명이 가세한다. 5.18 때와 마찬가지로 일제히 파출소와 무기고를 습격해 무기를 탈취하고 난동을 일으킨다. 모든 관공서가 점령당하고 이렇게 대한민국은 손쓸 틈 없이 내란 상태로 돌입하게 된다. 경찰도 군인도 미군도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을 만큼 사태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간다. 이렇게 한국의 내전 상태가 확대된 바로 이때 북한의 특수부대 군인들이 대한민국을 접수하러 기습 남침을 한다. 이미 절반이 넘게 좌경화된 국민들은 김정은 만세를 외치며 인민군과 김정은에 대하여 환영 행사를 진행한다. 이렇게 대한민국은 돌이킬 수 없는 연방제 통일로 가게 된다. 이 상황은 대구 10월 폭동으로부터 시작하여 제주 4.3 사건, 여수 반란 사건, 5.18 광주 사태에 이은 북한 공작의 완성이었다. 내부 반발을 억누르기 위해 모든 언론을 통해 성명서가 나온다. 모든 공무원은 그대로 유지되며 현재 치안 질서도 그대로 유지될 것입니다. 이렇게 모든 국가 권력을 완벽히 장악한 후 그들은 본색을 내보인다. 본보기로 김정은과 노동당에 호의적이지 않은 시민 1,000만 명을 학살한다. 공산주의의 실체를 알게 된 국민들은 살기 위해 배를 타고 가장 가까운 일본으로 탈출을 감행한다. 그 숫자는 1,000만 명에 달한다. 이렇게 1,000만 명이 보트피플이 되어 망망대해를 떠다니게 된다. 이것은 소설 속의 얘기가 아닙니다. 이번에 정권 교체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벌써 일어났을 일들입니다. 이미 일본 국회에서는 이것을 예상하고 일본으로 건너온 한국 난민을 어떻게 수용, 처리할 것인지 대비책을 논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상황을 대한민국 국민만 모르고 있습니다.
이제 이 미점령군하고
미군 철수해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제가 그래서 야, 다행이다. 이거 이 찬스다. 이거 이 찬스다.
For because tomorrow it will be you.
지금 이 상태로 간다면 다음 전쟁은 대한민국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지금 이 상태로 간다면 우크라이나 다음으로 대한민국 광화문 광장에서 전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다음 전쟁은 대한민국입니다.
자, 박사님.
네네.
그 폼페이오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국무장관.
아, 저기서 지금 다음번은 한국입니다라고 얘기하신 분이 마이크 폼페오라는 미국 국무장관, 그리고 국무장관 하기 전에는 CIA 국장 했던 분입니다. 그분은 육군사관학교를 1등으로 졸업했고, 그리고 또 대위를 마친 다음에 하버드 대학 법과대학 가서 거기도 또 1등으로 졸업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오늘은 우크라이나지만은 내일은 당신일 거요, 한국일 거요라고 지금 얘기한 장면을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바로 트럼프 대통령, 바로 얼마 전에 네.
트럼프 대통령의 바로 그 CIA 국장 외무 국무장관을 한 사람입니다.
2년 전에 국무장관 한 사람.
그럼요.
그 사람이 사실은 미국의 실제적으로는 2인자 아닙니까? 2인자.
그럼요.
2인자고 이 사람이 평양을 가서 김정은 만난 사람.
김정은 만난 사람이죠.
만났는데 김정은을 딱 만나서 농담하기를 김정은이가 뭐라 그러냐면 김정은 그런마도요 농담 잘해요.
<laughs>
너 날 죽이려고 왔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라 그러냐. 반드시 내가 너를 죽일 것이다. <laughs> 이래가지고 둘이 막 웃었어. 둘이. 김정은이하고. 이 사람이 바로 그 국무장관인데 이 사람이 지난주에 조선일보 주최로 외교 포럼에 참석을 했어요. 조선일보 주최로. 이 사람을 강사로 부를 때는 조선일보가 만만한 사람 부르는 게 아닙니다. 불러서 핵심적인 말이 뭐냐. 뭐 앞에 여러 가지 말을 많이 했지만 다 헛방이고 핵심적인 말은 뭡니까 결국은.
그러니까 아주 뭐 영어도 너무 간단해요. Today is Ukraine, 우크라이나. 오늘은 우크라이나. Tomorrow it will be you. 너희들이야. 내일은 너희 나라에서 전쟁이 날 수가 있어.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 그 참 그 등골이 으스슥하게 하는 이 동영상을 보셨는데 이게 전부 실화입니다. 실화.
실화.
그리고 그 말들이 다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1,000만 명 죽인다는데 아니 설마 김정일이가 1,000만 명 배 타고서 쫓아보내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남조선을 자기는 사령관 자격으로 서울을 갈 건데 남조선에 5천만이 살고 있는데 1,000만 명은 뭐 말을 멋있게 해서 이민 보낼 거야. 배 태워서 바다에 버린다는 소리입니다. 2천만 명을 숙청해. 그럼 나머지 2천만, 북한 2천만 하고 4천만짜리 공산국가를 건설할 거야 라고 직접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그 얘기를 써놓은 것이지 저게 소설을 쓴 게 아닙니다.
자, 그런데 국민들이 지금 이런 것을 알아요, 몰라요? 최고의 전문가들은 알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런 사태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광화문으로 나오라 그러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 전 국민들이 다 나와야 되는 거예요. 꼭 당해봐야 알겠냐고. 어? 자, 이충훈 박사님 우리 박수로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